안녕하세요, 노루모이센입니다. <laughs> 오늘은 영월 김삿갓면을 찾아왔는데요. 이곳에는 저희 구독자님께서 멋지게 지으신 한옥집을 매물로 내놓으신다고 연락이 오셔서 지금 가고 있네요. 한옥으로 진 전원주택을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서 쭉 올라가면은 아주 운치 있는 길이죠, 여기가. 요 다리를 건너오면은 이곳이 이렇게 멋진 곳이 있습니다. 요 풍경도 풍경이지만은 한번 보십시오. 와, 여기에 이 어느 분이 이렇게 해 놓으셨는지, 어, 돌탑도 이렇게 쌓아 놓으시고요. 아주 요 앉아서 쉴 수 있는 휴식 공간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시다가 어, 영월 갔다가 볼보고 들어오시면서 여기 앉아서 어, 사가지고 온 간식도 드시고 그리고 또 집에 올라가시고 그러면 참 좋겠네요. 자, 가재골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곳이 좌측으로 산 위에는 대야산성이 옛날에 있던 곳이라고 하네요. 어, 여기 아주 보이는 집이 긴 것 같은데요. 여기 한옥인데 제일 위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네요. 이야, 아주 잘 지었네요. 여기도 보니까 전부 다 전원주택지인 것 같아요. 요 가재골을 이제 도착을 했네요. 제일 윗집이네요. 먼저 주변을 드론으로 살펴보고 안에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할까요? 이곳이 매물이 있는 가재골입니다. 매물 쪽에서 들어오는 진입로 쪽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가재골이 골짜기 아주 깊은 곳에 위치해 있네요. 아주 청정지역이 아닌가 생각하네요.
저 멀리 고시동굴도 보이고요. 지금 남한강도 보이네요. 현재 보이는 마을이 가재골 진입로 각동리라고 하는 곳입니다. 고시동굴 쪽으로 조금 더 카메라를 당겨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집 뒤쪽으로 마대산과 수리봉, 삼봉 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오늘 구경하실 매물 전경이 되겠네요. 한옥 기와로 해가지고 잘 지은 집 같아요. 이곳은 집으로 들어오는 입구 진입로가 되겠네요. 한번 우리 구독자님에게 한번 들어가서 인사드리고 이것저것 한번 여쭈어봐야 되겠네요. 아, 계십니까? 아이고, 나오시네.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아이고, 노루모 선생님 오셨어요?
아유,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유, 얼른 좀, 좀, 좀 좋은 소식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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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예, 예.
예, 예. 집이 아주 정말 좋네요.
예, 예.
아, 건축주 분이신데요. 또 저희 노루모인생티비의 또 구독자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 매물이 영상이 아마 눈에 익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있는데, 어, 이 건물 가치를 아직도 모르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와가지고, 어, 구석구석 꾹꾹 눌러서 담아가지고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씁니다. 아, 우리 요, 어, 건축주분에게 이것저것 한번 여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집니라고 엄청 고생하셨겠어요?
아유, 그, 저, 기간도 많이 걸리고 굉장히 많이 그 짓는 그 분들하고 해서 고생을 많이 했죠.
네.
네.
아, 이게 다 지금 저 목조로 다 지은 거네, 그죠?
한국 그 소나무 육송으로 다 지은 거고, 지, 저, 지는 그 목수분은 절을 지으러 다니는 노인분 두 분이 와서 지셨어요.
음, 아, 사찰 건축하시는 분들이 오셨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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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여기 좀 토지는 전체가 몇 평 정도 됩니까?
예, 전체는 사백사십 평입니다.
오, 땅은 넓네요. 사백사십 평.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대지가 이백 평이고 전이 이백사십 평입니다.
아, 어, 텃밭도 넉넉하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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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건축 면적은요?
요거는 일 층이 이십삼 평, 그 다음에 이 층이 다락방 일곱 평 있습니다.
아, 딱 좋네. 오.
그리고 여기, 요, 요 황토방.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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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집이 하나 있군요.
예, 황토방.
아, 이건 또 황토방 너와 지붕으로 해서 올렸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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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거는 어, 어떤 용도로 사용하십니까?
요거는 그, 저, 월세를 줍니다. 그래가지고 연세를 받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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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한 달에 사십만 원씩이요.
아, 도시 사람들도 좋아하겠는데요.
네네. 네네.
어, 잠깐, 이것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네네, 보시죠.
아, 요 그네도 이렇게 해놓고.
예.
아하, 이거는 연세를 받고 지금 월세로 주고 계신다는 항토방입니다.
예, 예.
도시 사람들이 와서 쉬었다 가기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예.
요가 바로 계곡이 위치해 있고, 어, 요 도로 또 있고요.
예. 예.
아, 또 테크도 아주 상당히 넓게 해놨네요.
예.
어, 지금 이렇게 풍경이 진짜 좋네요.
예.
집도 아주, 야, 멋있게 지었네요. 저 뒤에 보이는 산은 뭐, 뭐 이름 있습니까?
예, 수리봉이라고 그러는데, 예, 그냥 뭐 일반적인 산입니다.
아, 아, 저 높이가 뭐 해발이 어느 정도 되나요?
한 저기 오백 정도 될 겁니다.
아, 오백 고지.
네.
아, 그렇네요. 그리고 여기서 뭐 또 저, 저기 보이는 산이 또 뭔가 있나요?
저 봉래산이라고 영월 읍내에 있는 그 저 별마루 천문대가 있는 그, 그 산이 우리 집 정면에서 보입니다.
아, 봉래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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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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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네요. 야, 참 멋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오다 보니까 요 전원주택들이 상당히 많던데, 여기 뭐 외지분들이 많나요?
네.
아니면 원주민이 많습니까?
외지분들이 많지요, 거의 다.
아, 외지분이.
예, 거의 다. 예, 예, 예.
원주민은 한 몇 프로 정도 됩니까?
어, 원주민은 거의 뭐 한두 가구뿐이 안 됩니다. 예.
아, 요가 총 몇 가구 정도 되죠?
전체 이십 가구 중에 다섯 가구는 세컨 하우스, 어, 갖고 있는 사람이고, 나머지 상주 가구는 열다섯 가구 정도 됩니다.
음. 아, 네. 아, 좀 더 외지분들이네, 그죠?
네, 네, 네.
아, 이건 텃세 없어서 뭐, 뭐, 텃세 걱정은 뭐 하나도 안 하셔도 되겠네.
예, 네. 텃세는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요 건너도 보니까 요, 뭐 도시에서 오신 분이 살고 계시나 보죠, 그죠?
네, 네,
아, 아주 진짜 좋소. 제일 위쪽에 지금 이렇게 위치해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네요, 아주.
네, 예,
좋고, 제가 지금 시골에 살아봐서 아는데 텃세 없는 것만 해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사람 살기.
네, 네.
이 토지는 요 청이 져 갖고 있네요, 그죠?
예, 예, 이 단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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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 단으로 돼서 저 하우스 있는 쪽도 지금 길고, 그죠?
아니, 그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예, 예, 고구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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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만, 예, 예,
아, 하우스는 아니고요. 아, 요렇게 해서 요 테크 있는 쪽으로, 아, 요렇게 기네요. 자, 우리 황토방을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어, 아,
저기가 저 다락이고요.
네. 아이고야, 목조로 해가지고, 와, 우리 구독,
예. 이 양반, 이 저기 지금 세 사는 사람이 촛대, 이거, 이거 취미입니다.
아, 아, 새, 아, 지금 새 살고 있는 분이 여기 촛대를 지금 이렇게 취미로 만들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해놓은 겁니다. 예. 취미로. 여기 다락.
아, 이건 다락이고.
예.
음.
다락이고.
이야, 요, 요 공부를 얼마나 된, 야, 옛날에 시골집하고 똑같네요.
<laughs> 예, 예.
<laughs> 야, 요 궁뎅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예, 예.
아, 아주 나무 냄새가, 야, 진짜 좋네요. 아, 아, 여기는 옷장입니까?
여기는 옷장. 네.
아, 여기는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만들었네, 그죠?
예.
아, 요거는 이제 화장실. 아, 또 화장실도 아주 크네요.
예.
어, 야, 잘 해놓으셨네. 예, 저 한번 와 보시면은 뭐, 뭐, 장기 계약 딱 하겠는데, <laughs> 월세는 뭐 용돈벌이는 여기서 되겠네, 그죠?
예. 예. <laughs> 예.
아, 어, 여기에 사시면서 용돈벌이는 또 이 항토방을 임대한 또 그런, 어, 돈으로 충분히 용돈벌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아, 나무 시, 진짜 신경 써서 지었네요.
예.
자, 또 이제 이렇게 항토방을 구경을 했고요. 이제, 어, 본, 어, 집으로 한번 올라가서 한번 구경을 이곳저곳 우리 구독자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한번,
그 이제 문이 저기가 대문인데 제가 혼자 살아요.
아, 아, 요 혼자 지금 계십니까?
예. 예. 그래가지고 저리 드나들지 않고 옆문으로 드나듭니다.
아, 아, 그래요?
원래 이게 문인데 들어가 보시면 압니다.
아, 이게 이제, 예, 예, 이게 대문인데 지금 혼자 우리 구독자님이 여기에 계시기 때문에 뭐 사용하지 않고 편안한 쪽으로 이렇게, 음, 사용을 하신다고 그래요. 아, 여기도 또, 어, 아파트식으로 이렇게 현관이 돼 있네요. 자, 여기서 한번, 아, 풍경 한번, 아, 이거 봉래산이 이어서 다 보이네요. 맑은 날은, 이야, 아주 좋네요.
예. 예.
뷰가. 이 층에 올라가면 더 좋겠네.
예, 전망이 좋죠.
아, 가을 되면 끝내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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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가을 되면은 바로 설악산 뭐 이래서 설악산, 지리산 갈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렇죠. 단풍이.
아, 여기 앉아서만 봐도 그림입니다.
예.
그림. 그것만 해도 돈 버는 거네요. 음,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요 들어오는 게 소나무 냄새가 엄청나네.
여, 여기가 아까 그 들어오는 현관이고, 현관 들어오는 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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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현관이구나. 아, 요 구입하시는 분이 요걸 잘 또 사용을 하시면은 멋진 행, 현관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저기가 원래 방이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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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근데 이걸 텄죠, 이걸. 거실을 넓게 쓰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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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골은 거실이 넓어야 돼요. 방보다는 거실이 넓어야 거실에서 생활을 많이 하거든요. 잠시만요. 이거는 주방인 것 같은데요. 아, 왜 주방도 아주, 야, 나무가 조금 이제, 어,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더 멋있네요. 색깔이.
예.
야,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소나무가 이렇습니다. 우리나라 이 소나무가 냄새에 지금 들어오시면은, 어, 이걸 전해 드릴 수가 없는 게 참 아쉬운데요. 꼭 한번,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오셔가지고, 어, 또 구독자님들끼리, 어, 매매가 되는 거니까 서로 편안하게 오셔서 한번 구경하시고 또 차도 한잔 나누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네요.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거리를 아주 <laughs> 멋지게 해놨네요. 아, 물은 여기는 어때? 지하수입니까? 아니면
지하수, 가- 마을 간이상수도.
아, 간이상수도입니까? 아, 이거는 뭐 물은 뭐 더 이상 뭐 이야기할 필요 없는 거고.
네. 걱정 없죠. 예.
잘 해놨네요, 라운드. 아, 아이고, 자동으로 닫히고. 아, 이것도 그런가요?
어이, 잘 해놓네요. 아주 캠핑카식으로 해놨습니다. 이거. <laughs> 아, 냄새가 정말 좋네요. 어, 요렇게, 어, 아, 그거 화장실입니까?
화장실.
한번 볼까요? 화장실. 아, 딱 화장실 상당히 넓습니다. 어, 어, 예, 시원합니다. 이거 들어오니까. 아, 이렇게, 어, 샤워실도 이렇게 돼 있고. 아이고, 여기 들어오니까 엄청 시원하네요. 아. 자, 또 한번, 어, 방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아, 이, 여기가 이제 안방이네요. 그죠?
예, 예, 방인데 커서 여기를 지금 칸막이를 이렇게 했어요.
어, 아, 아, 요 좋네요, 여기에.
예, 여기, 여기, 여기 이렇고.
아, 요, 요, 요. <laughs> 붙박이장으로 또 만드셨네요. 이거는 지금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예, 예.
그죠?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좀.
아, 그러시네요. 그죠? 와, 이 참, 혼자 사시면서 집을 진짜 크게 지었어요.
예, 예, 예.
어, 여기 평생 사시려고 이렇게 지으셨을 텐데, 그죠?
예, 예,
이렇게 아주 섬세하게 아주 요런 거 한번 보십시오. 문이 다 각 잡아가지고, 이렇게, 어, 아, 이 전기선이 가는 그 모양인데요.
예,
야, 전기선 가는 것도 이렇게 딱 해갖고 매립을 해놨네요. 야, 참 멋있습니다. 이제 다락방 쪽으로 올라가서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어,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기대해 주십시오. 와, 아이고야. 야, 여기도 역시 나무 냄새가 아주 상당히 좋네요. 와, 참 지기네요, 지겨. 하, 조망 참 좋네요. 저 일 층에서 본 거하고 또 다락방에 올라와서 저기 북내산 쪽으로 한번 볼까요? 아, 야, 어떠신가요? <laughs> 하루 종일 여기 앉아서 책도 읽으시고 또 커피도 한잔 하시고, 또 이곳이 겨울 되면 눈도 좀 오죠. 눈 오는 거 감상하면 끝내주겠네요. 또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감상하고, 요 기와장에 눈 내리는 거 이렇게 손으로 만질 수도 있고, 비 내리는 거 이렇게 또 직접 손으로 만질 수도 있고, 야, 이런 이렇게 살 수 있는 그게 시골살이 로망이죠. 아, 아주 끝내주네요. 부부도 이렇게 또 <laughs> 따라오시고, 아, 참 집 잘 지었네요. 이렇게 나무 냄새가 여기 오셔가지고 요 소나무 냄새 꼭 한번 맡아보십시오.
예,
이 기와는 구운 기와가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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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기와가 어, 어. 플라스틱 기와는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어, 아, 진짜 기와로 했네요.
예.
아, 이야, 참 돈 많이 들었겠다, 지을 때. 아, 근데 이제 이런 집을 혼자서 이렇게 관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상당히 힘이 드셨겠네요.
예, 예, 그렇죠.
그죠? 어, 이게 이제, 어, 두 분이서 이렇게 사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딱 관리하시면은 깨끗하겠네요.
예, 네,
아, 아이고야, 참 아주 좋은 집을 이렇게 구경시켜 줘가지고 참 고맙습니다. 아, 여기 이제 요 화목난로도 이렇게 또 놔놓으시고, 아, 이게 로망이죠, 로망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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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으로.
아, 이거, 이거 잘 해놓으셨네요. 아, 열차단, 예, 다 잘 해놓으셨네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다 좋은데 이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저도 아직까지 궁금하네요.
네. 가격을 저 이억 칠천에 내놨습니다.
아, 이억 칠천.
네.
아, 사실 요, 저 집 지을 때 얼마 정도 들었습니까? 솔직하게. 솔직히.
한, 한 삼억 오천 원 들었죠. 다, 땅값까지 다 해가지고.
아, 아이고야.
예,
그러면 이억 칠천.
예.
아, 그럼 손해보는 장사인데.
아, 이거 오래됐으니까, 이제. 네, 네.
아, 조금 됐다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한옥은 조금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좋다고 들었는데.
예, 그것도 그렇고, 이 한옥은 또 다른 그 건축보다 단가가 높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판넬이나 무슨 저 벽돌집 이런 거보다.
예, 예.
예.
아, 요 지금 난방은 전체적으로 뭘로 하고 있습니까?
기름 보일러하고 저쪽에 방 하나 이제 불도 떼고 겸용으로.
아, 겸용.
어, 예, 예. 예, 그, 네, 네, 네.
아, 아궁이도 있고, 아궁이도 쓸 수 있고, 거실 난방은 거의 이제 기름 보일러로 하고, 어, 방은 이제 난방으로, 어, 하목, 어, 기름도 되고.
아, 예, 예. 그, 그, 그렇죠, 그렇죠. 난방 불도 떼고, 어, 그, 보일러도 되고.
아, 그렇네요.
네.
뭐, 이거야 뭐 조금, 어, 어, 나무 돛대기 좋아하시면 화목 보일러로 교체해도 돼요. 저는 화목 보일러로 좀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그러세요. 맞아요.
예, 화목 보일러로 교체해서, 어, 사용하셔도 되고, 조금 젊으신 분들이 오시면 그렇게 해도 되고, 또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이 오시면은 또 뭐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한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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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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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정말, 어, 좋은 집을 구경을 했는데요. 어, 가격도 착하고요. 어, 우리 뭐 구독자나 시청자분들께서도 생각하기 나름이겠죠. 또 비싸다 한 분도 계실 거고. 그런데 또 가격이 가격 대비해서 아주 이런 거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시골 생활하면서 이런 뷰를 가지고 있는 집을 또 땅을 찾기는 정말 힘들거든요. 저도 시골 생활 한 십이 년째 하고 있지만은 또 전국을 다니면서 촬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뷰를 가지고 있는 땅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런데 또 목조주택으로 해서 이렇게 지어놓고 또 텃밭도 한 이백여 평 충분히 되고, 아, 그리고 요 또 항토방 이건 또 월세 나가지고 용돈도 또 벌어쓰고 뭐, 어, 내놓으면 금방금방 나간다니까 제가 봐도 나갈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월세 살고 계신 분이 계시고요. 지금 계신 분은 뭐 계속 이렇게 또 연계해서 계실 수 있으니까, 어, 새로 또 매입하시는 분이 뭐 다 뭐 사용한다 하면은 뭐 또 그렇게 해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다시 이렇게 인수인계 받아도 되고 그럴 것 같네요. 돌이, 야, 예.
저희가 쫙 평풍처럼 돼 있어요. 저쪽.
그림이네요, 그림. 산도라이가 있어요.
예,
<laughs> 여기 좀 도라지가 많네요, 위쪽으로.
예, 예, 있어요.
아, 이, 이 위쪽은 어떻게 사유지입니까? 국유지입니까?
국이지.
아, 국유지예요.
네,
야, 좋네요.
네.
자, 국유지가 접해 있고요. 이 암반을 이렇게 들어가면서 노루모에서 유심히 보고 있는데 이 암반이 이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아, 이거 잘 좀 어, 그림을 그려갖고 요 위에다가 요, 요 나무 조경을 이 해놓으면 끝내주겠네요.
예,
이걸 따로.
예, 예,
제가 요 다니다 보면 요 자연미를 살려, 살려가지고 여기다 조경을 해놨는데, 아, 진짜 부럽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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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인위적으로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바위.
아, 바위 아주 좋습니다. 이야, 이 안반이 측량을 하게 되면 여기서 어디까지 좀 우리 구독자님 소유가 되나요?
그, 저 바위 다 들어가요.
아, 요 바위가 다 들어갑니까?
예, 예, 예.
아, 이 바위 이거 잘 살려가지고, 어, 조금, 어, 조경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이 바위만 살려도 돈 되겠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와.
쫙 평풍식으로 돼 있으니까 대문까지.
예, 예. 아, 딱 돈 멋있네요. 이 산속에 아주 대단히 잘 지은 한옥을 이렇게 영상에 담게 된, 아, 영광이라고 해야 되겠죠. 진짜 잘 지었네요. 한옥 들어가니까는 소나무 냄새, 아, 진짜 좋네요. 어, 개인적으로 정말 욕심나는 그런 매물인데, 우리 구독자님께서 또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매도를 하신다니까, 어, 또 좋은 주인이 얼른 나타나가지고, 어, 잘 주변 보니까 아주 정말 좋네요. 요 나무도 아주 좋은 것도 바위 위에, 아, 고목이 있고 이런 나무들 잘 살려갖고 조경만 잘 해놓으면은 이렇게 조경에 관심 있으시고 하시는 분들이, 어, 이런 주택을, 어, 구입하시게 되면은 아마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들어오는 입구도 상당히 좋고요. 이곳에서 뭐 차, 차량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남한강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또 뭐 천렵도 할 수 있고, 낚시 즐기시는 분들은 또 낚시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그런 가재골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구독자님 전화번호하고 주소 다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어, 요즘 아주 무덥고 습한 장마철인데요. 건강 항시 조심하시고 휴가들을 이제 많이 계획을 하고 계시는데요. 모쪼록 휴가 계획이 있으시다면 안전한 휴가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